이번 Q&A 캐릭터는 마몬!
오랜만이야, 마몬. 지옥은 잘 돌아갔어?
너.
멱살은 좀 이따가 잡고 일단 지금은 독자님들 질문에 대답하는 시간이잖아? 알았지? 응?
자, 그럼 첫 번째 질문. 마몬은 언제 살아나나요? 죽었나요?
안 죽었어! 나 안 죽었다고! 저 살아있어요. 회복 중이라니까.
<laughs> 꼬리 내리고 도망치던 모습이 너무 인상 깊어서 나도 착각할 뻔했다니까.
아, 헬리 그만 좀 해. 아저씨 너무 괴롭히지 마.
미안, 소피. 반응이 재밌어서 그만.
저게 진짜.
그럼 두 번째 질문. 건물을 부셔놓고 튀었어요. 손해배상은 다 해주겠죠?
물론이지. 언제든지 불러주기만 해. 손해배상은 물론이고 다른 건물도 선물로 줄게. 큰 빌딩 같은 거.
오, 솔깃해지는데?
세 번째 질문. 친구가 없는 이유가 뭔가요? 몇 년 동안 친구가 없었나요?
이 질문은 좀... <clears throat> 아니, 다른 거 하면 안 돼?
응? 뭐 그래. 대답하기 싫으면 넘어가든가.
안 좋은 기억들이. 너 일부러 이런 질문 고른 거지?
아, 진짜. 아, 다음 질문 헬리 빨리.
알았어, 알았어. <clears throat> 네 번째 질문. 비비안한테 돈 얼마나 썼는지 알고 싶어요.
응? 공주님한테 글쎄, 딱히 계산해 본 적은 없는데 원래 그런 거 계산하면서 써야 되는 건가?
오!
어? 아, 왜?
비비안과 결혼할 거예요?
<coughs> 결혼? 공주님이랑 결혼? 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<laughs>
프로포즈 대사를 듣고 싶어요. 라고 하시는데.
프로포즈... 아니, 공주님한테? 프로포즈...
음? 다른 상대가 있는 거야?
그건 아니지만 프로포즈... <clears throat> 딱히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.
자리를 깔아줘도 못하네. 역시 돈 많은 거 말곤 재주가 없는 한심한 놈이라니까.
헬리.
프로포즈.
야, 얘 넋나간 것 같은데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자.
내가 공주님한테 프로포즈.
다음 질문. 비비안 말고 소피아를 공주님이라고 부르면 안 되나요? 독자들에게도 공주님이라고 해줄 수 있어요?
난 싫어. 아저씨 나한테 하지 마요. 완전 오글거려.
응? 그건 공주님이 그만큼 소중하니까 공주님이라고 하는 건데 그렇게 이상해?
좀 닭살 돋는 호칭이긴 하지.
이젠 질문의 요지도 제대로 파악 못하는군.
파악했거든? 그러니까 아가씨를 공주님이라고 부르면 안 되냐 이거 아니야? 내 대답은 그게 공주님은 한 명뿐이니까.
친구는 소중하니까 어쩌고 했던 건 다 핑계였다.
아니, 원래는 그게 맞았는데 근데 이제는 왠지 다른 사람을 공주님이라고 부르기가 좀.
네, 그래요. 예쁜 사랑하세요.
아니지, 소피. 이건 예쁜 사랑이라기보다 짝사랑이지. 기억도 지워버렸잖아.
너 몇 살이냐, 마몬? 이거 범죄 아니냐?
나 갈래!
잠깐만요. 질문 하나 더 남았어요.
뭔데 또?
마지막 질문. 비비안에게 찾아가고 싶어요?
뭐?
아까 네가 말한 대로 기억을 지우고 가서 좀 애매해지네. 찾아가도 못 알아볼 거 아니야?
뭐 흔한 클리셰긴 한데 얼굴을 보고 얘기하다 보니 기억이 되살아나.
보고 싶어.
응?
공주님 보고 싶어. 다시 만나고 싶어. 날 기억 못해도 괜찮아. 내가 잊지 않았으니까. 무슨 일이 있어도 공주님은 내 공주님이니까. 그러니까 기다려, 공주님. 꼭 다시 만나러 갈게.